아니, 지금 영상통화 하는 거예요? 아니, 충만이가 지금 잠깐 전화를 받으러 나갔는데 영통하는 것 같은데요?
와이프분.
이거 그런 거 아니야? 너 왜 옆에서 여자 목소리 나냐?
아, 뭐 진짜.
확인해보자. 그런 건가?
예전에 추마형이랑 한 새벽 3, 4시까지 술을 먹으면 누구랑 술 먹어? 나 성민이랑 먹어. 그러면 둘이 셀카 찍어서 이렇게.
아, 그래요? <laughs> 과장님이 그런 거 아니었어요?
아니, 아니.
반대였구나. 오빠 외쳐주자라고? 언제 와!
친구 언제.
<laughs> 응식아! 야, 넷플릭스 정지해놨어!
이렇게 다음 주부터 방송 시작마다 마작을 하게 되는데.
빨리 와!
세아님 왜 머리가 하트로 뚫렸나요?
<laughs> 아니, 바로 가정 파괴범. 야, 소리 지르니까 바로 나갔잖아.